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일광점입니다. 오늘은 생활차호 6점을 들고 왔습니다. 모두 크기가 200cc 정도 되는 차호들인데요. 입문하시기에 너무 좋은 차호들로 구성해 봤습니다. 차 맛을 내기 난이도가 낮으면서도 질 좋고요. 그리고 쓰시기 편한 형태로 추려봤는데요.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 볼게요. 장사도업에서 만든 입모호입니다. 이렇게 삿갓 형태를 입모라고 한답니다. 세모 형태이면서요. 크기가 160cc 정도 되는데요. 부리가 솟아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잡기 편하게 날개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니료는 준이라고 표기를 해놨는데요. 사실 매트한 질감에 그렇게 입자가 짱짱하지 않은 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은 사다리꼴로 모아지는 형태의 차호이다 보니까 향도 잘 살리고요. 그리고 뚜껑에 있는 이 내부 공간도 충분하다 보니까 차호로서의 향을 잘 살리는 기능을 다분하게 갖고 있는 비기너용으로 손색이 없는 생활차호랍니다. 뚜껑 그리고 이 구슬 부분도 정말 널찍하고 솟아있어서 잡기 편리하죠. 요 디테일들도 상당히 잡는 그립감이 좋은, 잘 만든 기초에 충실하면서도 또 살짝 멋을 낸 입모호랍니다. 이렇게 바닥이 안정적인 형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입모호 약간 멋을 낸 형태이기 때문에 기분 전환하기에도 좋고 쓰시기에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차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장사도업에서 만든 청순이 느낌이 나는 석표호입니다. 10만원 석표호인데요. 크기가 190, 200cc 정도 돼요. 그리고 기본에 상당히 충실한 형태의 석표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장사도업을 수입한 지유명차 담당자분이 이 장사도업을 고른 이유는 직접 이 장사도업 사장님이 마감을 다 한다고 하세요. 그래서 그 모습에 반해 이렇게 생활차호 비기너용으로 이번에 선택을 해서 주문을 했었다고 비하인드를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세 개가 주춧돌로 달려 있고요. 석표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출수돼서 나오는 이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굉장히 밸런스 좋게 이렇게 붙여놨고요. 불이 쫙 뻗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약간은 솟은 형태의 교형 구슬을 지니고 있어 난이도가 잡기에 뜨겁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쓰시기에 무난합니다. 또 내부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입구가 널찍하면서 쓰시기에 편하고요. 그리고 바닥면이 안정적이게 역시 넓은 형태랍니다. 그래서 차를 기세 있게 우려보시고 싶은 분들이 이 석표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엣지 있게 똑 떨어지는 요 세모선이 상당히 단정하면서도 기세 있고 늠름한 자태를 뽐내는 석표랍니다. 루비같이 반짝반짝 거리는 홍양도에서 만든 정란이에요. 190, 200ml 정도 되는데요. 가격이 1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사를 마감을 할 때 한 번 더 광을 내는 기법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이 홍양도의 반딱반딱 거리는 반딱이들의 가장 큰 매력은요. 백자의 자기 느낌과 자사호의 매트한 느낌 그 중간에 있어서요. 차에 군맛도 잘 잡아주고 그리고 어느 정도 보이차에서 나는 향긋한 맛들도 기깔나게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 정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리면서 정말 너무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요. 이 형태의 완성도가 정말 좋더라고요. 이 바닥을 보시면 정란의 트레이드 마크인 요런 한 번 더 원심이 파동치는 요런 엣지 있는 모양들도 다 있고요. 그리고 내부 마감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출수 좋고 손잡이 잡기 편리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정란의 또 한 가지 특장점은 찬물을 가득 넘치게 붓고 이렇게 몇 번 다림질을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내부에서 이 뚜껑에 밀려들면서 약간의 파동이 생기거든요. 그럼 차 맛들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풍부하게 나는 매력이 있답니다. 원래 정란이라고 하는 이 형태는요, 우물의 난간을 형상화한 건데요. 정말 예전 마을에서는 이 우물이 공동체 식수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핫스팟이었다고 해요. 그만큼 중요한 곳을 공들여서 만든 그런 모티브로 탄생이 된 조형이기 때문에 사실 정란호도 서시나 석표만큼 오래된 역사를 지닌 클래식한 조형이면서도요, 많은 분들에게 지금까지 사랑을 받는 대표 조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홍포 느낌의 반딱반딱 거리는 홍양도에는요, 어떤 차를 우려도 굉장히 향을 잘 살리면서 또 풍부하게 맛을 내는 매력이 있는 차호랍니다. 추수호입니다. 180cc 정도 되고요. 저는 오뚜기 차호라고 부르는 차호예요. 되게 귀여우면서도 그리고 세련미를 가지고 있는 차호인데요. 홍양도에서는 이 차호의 재질을 문영리라고 표기를 해서 수입을 했는데요. 사실 문영리라고 한다면 문화혁명기 시대 때에 남겨진 니료를 지칭하기 때문에 이 가격에 문영리 사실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애교 있는 고유 명사 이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니료의 특징이 까만 이런 철성분을 많이 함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를 정말 잘 끓여주는 본질에 굉장히 충실한 형태의 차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옹폭 모아지는 요 선들이 차의 맛과 향을 살리는 강점이 있는 동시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호는 뚜껑을 보세요. 이렇게 완벽한 돔 형태의 왕서방이 꼭 모자를 이렇게 쓴 듯한 뚜껑을 지니고 있는데요. 차의 맛과 향을 살리는데 강점이 있는 차호입니다. 귀선 동글동글 귀염귀염 하고요. 그리고 반면에 이 부리선은 엣지 있죠. 상당히 잘 만든 이 디자인이 엣지 있게 잘 나온 생활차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만원이지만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정말 잘 뽑았다 할 수 있는 생활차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강점, 아까 뚜껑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묵직해요. 이 뚜껑이 눌러주는 맛이 있으면 차의 맛과 향을 조금 더 쪄주면서 진득하게 내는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눌러주는 뚜껑의 맛 플러스 이 돔 형태가 차의 맛과 향을 잘 살리는 이 하이브리드 좋은 장점을 쏙쏙 담은 추수호 꼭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차호 소개의 대미를 장식한 감람호입니다. 크기가 200cc 정도 되는데요. 홍양도에서 만든 청단이에요. 근데 이 처음 굉장히 멋스러운 형태 속에서 알고 보면, 뜯어보면 또 디테일들이 참 좋은 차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선 감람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 나무라고 해요. 요 몸통 형체가 꼭 올리브 씨앗 같지 않나요? 근데 이 뚜껑을 보시면 상당히 또 잘 만든 수작입니다. 이렇게 한 번 더 겹겹이 페스츄리로 쌓아 올린 형태의 뚜껑이 상당히 차호의 멋과 매력을 더하고요. 그리고 이 꼭지도 꼭 올리브 씨앗 같아요. 이 내부 보시면은 그래서 이 돌돌 말아 올라간 계단식의 형태를 그대로 띄고 있는 매력이 또 있고요. 디테일 참 좋습니다. 그리고 내부 마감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 차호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에 굽 하나로도 상당히 멋스러움을 더하는 차호입니다. 그리고 귀밑선부터 올라가는 이 귀선이 상당히 우아한 매력이 있으면서 요 출수구 보이시죠? 생각보다 출수가 콸콸콸 시원하게 잘 뻗어서 나옵니다. 이 출수구가 큼지막합니다. 그리고 내부는 평평한 출수구가 아니라 약간 공 형태의, 골프공 형태의 출수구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 안정적인 차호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청단니 감나무 같은 경우에는요, 니료가 청단니인데 상당히 경도가 높고 향을 잘 살리는 매력이 있어요. 바싹 잘 구운 차호이고요. 이 홍양도의 차호들의 매력은 거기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백자와 자사의 장점만 쏙쏙 뽑은 소성의 대가가 만든 생활 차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유명차에서 엄선해서 신경 써서 수입 홍양도의 이 생활호 라인 꼭 눈여겨봐주세요.
오늘의 생활차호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6점의 차호 모두 초기양호 끝냈고요. 그리고 각양각색의 매력이 넘치는 생활호들인데요. 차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매장번호로 한 번 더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급속도로 무더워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속은 또 오히려 더 차가워지기 쉬운 환경에 노출이 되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따뜻하게 차를 넉넉하게 드시면서 다가오는 여름 힘차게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다시 보이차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